여러분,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어김없이 네일샵의 매출을 어떻게 하면 올릴 수 있을까 또 고민하고 또 고민하다가 네, 오늘 네일샵 매출 30% 올리는 네, 그 비법 4탄입니다. 4탄. 네, 4탄이면서 오늘 4탄이 마지막 회인가요?
시리즈는 4탄이고 또 다음에는 또 다른 주제 가지고 혹시라도 이제 예전 방송이든 지금 방송을 보시다가 댓글로 이런 내용 좀 궁금하니까 해주세요 댓글 주시면은 보시고, 그죠?
네. 아, 네. 네네네.
또 저희가 또 알고 있는 내용들은 바로바로 영상 통해 가지고 알려드리고, 또 제가 잘 부족한 부분들은 또 자료 조사해가지고 드릴 테니까 아직까지는 많은 분들이 시청을 하시고 좋아요, 구독 누르는 건 아니겠지만 우리가 시작이 반이잖아요, 그죠?
네. 네네. 그죠.
우리가 같은 이런 네일 쪽에 일을 하는 사람으로 조금 도움을 주고자 만든 프로그램이니까 댓글로 궁금한 내용 주시면은 해가지고 저희가 이제 검토해서 바로바로 피드백 해드리도록 노력하는 킹케어가 되겠습니다.
네. 네, 언제든. 네. 네. 그런 킹케어가 될 거고요. 네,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네, 그럼 오늘 네, 준비한 네, 네일샵 매출 30% 더 올리는 네, 그 4탄을 준비했는데 4탄은 어떠한 내용으로 말씀을 하실 건가요?
네. 사탄의 인형?
띠리리리리리리. 네, 사탄의 인형. 네, 조금 <laughs> 저 예상하지 못했던 그런 네, 사탄의 인형. 좀 본부장님이신.
아니, 우리는 대본이 없잖아요.
네.
그죠? 우리는 자연스럽게 그냥 부산 스타일로 내가 낸데 하고 이런 스타일이라서, 지금 보시는 분들은 4탄이라고 하니까 1, 2, 3, 4는 맞지만 처음에 1탄은 내가 그때 말씀드렸던 게 네일샵 매출 30% 올리는 세 가지 법칙에서 1탄을 했고, 그 세 가지 법칙을 2탄, 3탄 했고, 마지막 이제 세 번째 법칙의 세 번째를 오늘 4탄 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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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뭐죠, 주제가?
마케팅. 아이 깜짝이야. <laughs> 깜짝이야. 네, 마케팅입니다.
<laughs> 네, 예전 직접 방송들 지금 보셨다 치더라도 어차피 영상 기록이 남아있으니까 예전 것도 보시고, 아까 좀 전에 말씀한 대로 영상 보시다가 요 내용 궁금하다 싶으신 분들 댓글 주시면은 저희가 또 해드릴 거고, 이 방송이 끝나더라도 나중에 또 다른 잘하고 계시는 원장님이 되었던, 또는 다른 주제를 가지고 저희가 준비해서 해드리던, 좀 전에 말씀한 대로 여러분들이 댓글을 가지고 내용을 주시게 되게 되면은 더 알찬 방송을 가지고 좋은 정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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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어쨌든 그 네일샵 세 가지 법칙 해가지고 방송을 또 했었고, 마지막 4탄이지만 그 이후에 또 다른 주제가 갈 건데, 아까 마케팅 말씀하셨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네일샵 원장님들이 마케팅, 세일즈, 그 다음에 영업, 이 세 가지를 잘 구분을 잘 못 지으세요.
네. 네.
네, 저도 처음에는 네, 네,
그죠? 내가 하고 있는 게 마케팅 행동인지 마케팅 용어인지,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게 고객님하고 응대하고 있는 이 내용 자체가 세일즈 용어인지 세일즈 자료인지, 그리고 영업이라는 게 도대체 뭔지 그걸 아셔야 되는데, 그 세 가지 단어를 정확하게 구분 지을 수 있어야지만이 내가 하는 매장에서, 원장님들 입장에서 또는 직원들 입장에서 지금 이걸 마케팅을 하는 건지 세일즈를 하는 건지 영업을 하는 건지 정확한 구분이 돼요.
네, 네, 네,
그래야지만 손님이 이제 자연스럽게 우리가 좋아하는 매출이 이제 발생하는 거죠.
네,
그 세 가지 한번 짚어드릴 테니 잘 들어보시고 궁금한 부분들은 또 댓글 주시게 되게 되면 알려드릴 건데, 일단 마케팅, 세일즈, 영업을 기억하셔야 되는데, 마케팅이란 뭐냐면은 제가 다른 거 이제 내용을 가지고 교육할 때 중간중간에 마케팅이 무엇입니다, 세일즈가 무엇입니다 라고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렸어요. 그죠?
네,
오늘 조금 더 깊게 말씀드릴 것 같으면은, 마케팅이란 그러니까 잠재된 고객, 누군지는 모르겠지만은 나를 찾게끔, 샵 입장에서 볼 때는 이 샵을 들어오게끔, 또는 그 샵에 전화를 하게끔, 또는 기존 고객님일지라도 젤 관리를 받아봤지만 다른 생량수 관리가 되었던, 속눈썹 연장이 되었던, 페디 관리가 되었던 안 받아봤어요.
네. 페디 관리, 네, 네,
그러면 그 사람들이 원장님 또는 직원들한테 이 관리는 어떤 거야? 이 관리는 얼마야? 이 관리는 얼마큼 걸려? 시간이? 이런 식으로 물어보게끔, 잠재된 고객.
네,
그런 활동이 이제 마케팅이에요. 예를 들자면은 저같은 경우에는 샵에 관리할 때 보통 회원권을 끊죠.
네,
그래서 20만원 회원가입 시 30만원 회원가입 시 해가지고 혜택을 드린단 말이에요.
네, 네,
그래서 항상 그 혜택에 뭐가 들어가냐면은, 예를 들자면은 보통 네일샵에서 크게 카테고리를 나누라고 했었는데 예전 방송에, 그죠?
네,
크게는 이제 손관리와 발관리가 있잖아요.
네,
물론 그거 말고 더 세분화된 카테고리가 있지만은 그런 것까지 오늘 방송에서 말씀 못 드리니까 시간 관계상.
네, 네,
그래서 손관리 회원권을 대부분 끊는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 그게 적립금을 주고 뭐 어떤 프로모션을 드리겠죠.
네,
그때 항상 제가 넣는 것 중에 한 가지가 뭐였냐면, 제가 매장 관리할 때, 또 샵을 할 때 발관리 1회 쿠폰 또는 이제 50% 할인권, 뭐 샵마다 금액이 다르니까 그걸 통해 가지고 이 손님이 발을 체험할 수 있게끔, 또는 원장님 매장에 아마 명함이 있을 거예요.
네, 음, 음,
그죠? 그죠?
네, 다 있겠, 네네,
다 있죠? 근데 그 명함을 어디다가 맡길 거 아닙니까?
네,
뭐 온라인에다 맡기든지 아니면 업체에 맡기든지, 거기다가 이제 원장님 이름 적고 밑에다가 이제 뭐 할인권 해가지고 사선을 그어서 이제 네임펜을 적을 수 있게끔.
네,
그러면 예를 들자면 만약에 뭐 오늘 뭐 어떤 금액 매출했을 때, 또는 이제 결제를 했을 때, 또는 회원권을 끊었을 때, 원장님 매장에 있는 매뉴얼, 예전에 매뉴얼 만들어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럼 예를 들자면은 뭐 10,000원 할인권, 또는 이제 대놓고 그 매뉴얼 이름을 적어서 만약에 뭐 hand, spa, full care 뭐 50% 할인권, 또는 뭐 제품 구매 시 뭐 5,000원 할인권, 이런 식으로 네임펜을 적으셔야 돼요.
네, 네. 네. 그 명함을 활용한,
그렇죠. 그렇게 들어가게 되면 손님이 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지만은 잠재된 고객이래요.
네. 네.
그걸 보게 되게 되면 어떤 손님이 그냥 보지도 않고 바로 넣는 경우가 있고, 어떤 손님 읽어보겠죠.
네. 네.
그것 때문에 관심이 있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누군지는 모르겠지만은 나를 찾게끔 물어보려고 하는 게 마케팅이다.
네.
그럼 저 물어봤어요. 이거 쿠폰 어떻게 쓰는 거야? 이거 발 관리할 때 10,000원 할인 받는 거야? 물어봤어요.
네.
그러면 관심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관심 있으니까 물어봤을 거예요.
물어보겠죠, 그죠?
네.
그때 세일즈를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그럼 그때 세일즈 할 때는 매장에 뭐가 있어야 된다? 내가 그때 매뉴얼 말씀드렸죠.
네.
그러면 거기에 맞는 메뉴판처럼 만든 세일즈 자료가 있어야 돼요. 아까 있는 발관리다 그러게 되면 발관리를 어떻게 관리하는지, 얼마의 비용 받는지, 전후 사진은 어떻게 되는지, 사진이 있을 거예요.
네. 음.
안 찍어서 그렇지.
네.
그죠?
네.
어떤 제품을 쓰는지, 이 제품은 이제 원산지가 어떻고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A4 사이즈로 한 두세 장 정도?
음. 네.
그 손님한테 설명해 드리는 거예요. 그거는 세일즈예요.
음.
판매 활동.
네.
그리고 그냥 하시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성공 확률도 더 높겠죠.
그쵸.
그럼 영업이 뭐냐면은 마케팅과 세일즈를 동시에 하는 게 영업이고, 그걸 할 수 있는 사람이 영업이에요.
네. 네. 음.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네.
그러니까 원장님들이 이 마케팅과 세일즈와 영업에 다른 잘 생각해 보시게 되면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게 마케팅 활동이 뭐다? 그러면 조용히 혼자 있을 때, 또 예약 없을 때 샵에 A4 용지를 3장을 꺼내놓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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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마케팅, 세일즈, 영업이라는 제목을 적어놓고 내가 지금 하고 있는 마케팅 활동이 뭔지 한번 적어보세요.
음.
만약에 세일즈 하고 있는 게 뭐가 있는지 적어보세요. 세일즈 도구.
네.
그 다음에 영업을 또 내용을 적어보세요. 그 두 개를 내가 동시에 하고 있는 건지.
네.
그러면 아마 지금 이 방송을 보시고 내가 적으세요 했지만은 딱 앉게 되게 되면은 머리가 하얘질 거예요. 왜냐면 거의 없거든요. 그냥 하는 거예요. 그냥. 그냥 무슨 무슨 네일샵 해가지고 뭐 20만원 회원가입 시 30만원 대충 그냥.
네. 네.
그죠?
네.
그게 아직까지 체계가 안 잡혀 있는 거 많으니까 그거부터 하시고, 이와 관련된 거에 대해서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이나 또는 저희 직접적인 담당자 알고 계시는 분들은 연락을 주시게 되게 되면 제가 자료나 개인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오늘 여기까지.
마케팅, 세일즈, 그리고 영업.
영업. 네.
네, 정말.
쉽죠?
네, 이게 근데 쉽다고는 말씀하셨지만 쉬우면서도 가장 잘 지키지도 못할 뿐더러 그 단어에 대한 의미조차도 잘 모르고 하다 보니 그게 이제 매출로서 더 이어지지 않는 경우를 또 설명을 해주신 것 같은데, 이 방송을 보신 분들이라고 하면 이제부터라도 네, 마케팅과 세일즈, 그리고 마케팅 플러스 세일즈, 영업, 네, 요 세 가지 단어를 조금 더 구분 지어가지고 조금 더 매장을 운영하시면서 더 많이 활용하셔가지고 네, 매출을 만큼 더 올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아까 조금 전에 말씀한 대로 잘 모르겠다 싶으시면은 종이를 펼쳐서 지금 원장님께서 또는 직원들이 이 매장에 하고 있는 마케팅이 뭘 하고 있지 적어보시고, 세일즈는 내가 뭘 도구, 어떤 도구를 하는지 적어보시고, 분명히 이제 막히실 거예요.
네. 네. 네네. 그쵸.
그럼 그때부터 시작하시면 돼요.
네. 시작이 반이다.
그때부터 어떤 걸 준비해야 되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걸 모르겠다 하시게 되면은 아까 댓글이나 연락 주시게 되게 되면은 제가 개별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무료로.
저희가 너무 무료를 막 퍼줘가지고 이거는 뭐 이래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네, 뭐 본부장님이 무료로 하신다고 하니까 네, 일단 무료로 저희가 모든 걸 공급해드릴 거고요.
네.
그리고 좀 제발 좀 이 방송 보시면 네, 구독이랑 좋아요는 좀 눌러주시고 보시고요.
인상 쓴 거 아니죠?
아닙니다. 이제 인상을 쓸까봐 좀 미리 한 번 더 알려드리는 거니까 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또 알림 설정도 한번 꼭 해주시고요.
무조건. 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더 추가적인 궁금한 내용 있으면 댓글 쭉 남겨주시면 저희가 언제든 캐치해가지고 네, 바로 피드백을 드릴 수 있는 그런 킹케어가 네, 되도록 하고요. 오늘 방송은 네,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
자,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금팔찌 아니야 이게? 이건 우리 쿠킹 영상에 올려라 이거 금팔찌.
<laughs>
<laughs> 안녕 안녕.
금부자, 금부자.
금부자.
여기 또 있어, 또 있어. <laughs> 또 있어요, 또 있어요.
<laughs> 얇은 거.